안녕하십니까. 전국 총동문회장 빈원영입니다. 사랑하는 방송대 졸업생 여러분, 여러가지 어려움과 난관을 극복하고 오늘의 영광스러운 졸업식 행사를 맞이한 여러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학업을 전업으로 하는 분들도 있지만 직장과 가정생활에 학업까지 병행하신 분이 많은 우리 방송대 학생이 성취한 졸업은 여러분 각자의 승리이자 스스로가 성취한 성공입니다. 우리 대학은 많은 국민들이 고등교육의 혜택을 누리게 하였고 나아가 고등교육의 평등성 강화에 많은 기여를 해왔습니다. 여러 가지 어려, 어려움이 있었지만 그동안 부단한 발전을 거듭하여 개교 오십 주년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지금의 코로나십구 국면에서는 개교 이래 발전시켜온 원격교육 시스템을 활용하여 다른 대학들이 위기를 극복하는 데 도움을 주었습니다. 학습 방식이 오프라인에서 온라인으로 전환되고 원격교육이 공교육부터 사교육까지 모든 분야로 확대되고 있는 시대에서 우리 대학의 지위와 역할은 더욱 중요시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자랑스러운 우리 한국방송통신대학의 졸업생은 각자 모두 자긍심을 가져도 좋을 것입니다. 분추를 다투며 끊임없이 변화하는 평생학습 시대에 몸소 평생학습을 실천하고 오늘의 성취를 이루어 졸업생 여러분에게 존경과 축하의 마음을 전합니다. 그동안 우리 방송대에서 습득한 실력과 다양한 인적 네트워크를 활용하여 세상이라는 데 더 큰 배움의 터에서 여러분의 역량을 마음껏 발휘할 최고의 무대를 만들어 가시기를 기원합니다. 아울러 방송대의 가족임을 자랑스럽게 여길 수 있는 사회의 일원이 되어 항상 모교와 동문회의 발전에 끊임없는 관심과 사랑을 보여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저희 전국 총동문회는 이러한 사랑을 바탕으로 방송대 모교사랑, 칠십만 동문사랑을 실현하고 있습니다. 졸업생 여러분도 총동문 회원의 일원으로 모교와 동문사랑에 함께 동참하시기를 희망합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사랑이 후배 재학생과 우리 방송대 구성원이 자긍심을 가지고 방송대가 더 크게 발전하게 할 수 있는 원동력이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졸업생 여러분, 흔히 졸업을 또 다른 시작이라고 합니다. 방송대 졸업은 시작을 넘어 성공으로 가는 확실한 보증서입니다. 성공은 준비하는 자의 것이며 모든 준비를 마친 여러분의 앞날에 무궁한 영광이 있을 것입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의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하며 전국 칠십오만 명의 동문과 함께 여러분을 뜨겁게 환영합니다. 여러분의 앞날에 무궁한 발전이 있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